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lydn 공오입니다. 오늘 할 것은 마법사 프리큐어, 네, 일 쿨 오프닝인 두근 마법사 프리큐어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제가 좀 이제 의외일 수도 있는데 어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제가 뭐 마법사 프리큐어를 자주 본 건 아닙니다. 제가 제일 마지막에 봤던 프리큐어가 어, 그, 예스 프리큐어였나? 이름이 예스 맞죠? 그 예스 프리큐어 이후로는 거의 한 번도 안 봤거든요. 네, 그것만 딱 본 것 같아요. 어릴 때. 진짜 어릴 때 봤는데, 그게 다른 사람한테도 물어봐도, 네, 대부분 다 예스 프리큐어만 거의 봤더라고요. 거의 얘기하는 게. 그게 제일 인기 있었던 것 같은데, 저도 그것만 본 기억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네, 이번에 우연히 보게 됐어요. 네. 유튜브를 쳐다보다가 우연히 오프닝을 보게 됐는데, 네, 오프닝이 좀 이제 특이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까 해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등장인물은 네, 아사히나 미라이, 네, 한국판으로는 뭐 선미래라고 네, localizing 했고요. 근데 미라이다 보니까 뭐 미래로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예, 이번에 프리큐어가 이 인 체제더라고요. 조사를 좀 해봤는데 보통은 다 오 인 체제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뭐 예스 프리큐어도 오 인 체제였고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이 인 체제로 간 건데, 어, 그래가지고 그 주인공이 이 인 체제 두 명의 느낌이 있고, 후반에 가면은 이 초록이가 나중에 이제 하나미로 이제 변하죠. 나중에 사람으로 변하면서, 네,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삼 인 체제입니다. 느낌은 이 인 체제 같은 삼 인 체제, 네, 그런 느낌이고요. 네, 그리고 이자요이 리코, 네, 우리말로는 뭐 문리아라고 하는데, 이자요이가 뭐 알다시피 뭐, 뭐 보름달을 의미하거든요. 이자요이라는 게 그 십오 일 되기 전에 그 밤을 말하는 건데, 직역하자면은 십오 일 되기 전에 밤이란 얘기는 달이 최대로 기울었을 때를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오, 음력 십오 일이라고 한다면 보통은 네, 만월인 거죠. 보름달인 거죠. 네, 그래가지고 한국판에서도 문리아라고 localizing 했고요. 자, 원판에서는 핫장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핫장이라고 하냐면은 그 양 볼에 대고 이렇게 누르면서 하 거려가지고, 네, 얘네 둘이가 네, 핫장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어, 본인 네이밍 센, 센스가 네, 정말 안 좋은지, 네, 뭐 국내판에서는 일단 뭐 초록이라라고 하짱을 뭐 살릴 수가 없죠. 짱 빼고 뭐 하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초록이라고 했고요. 네, 그 나름대로 잘 localizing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양볼에 대고 하 거릴 때 빼고는 좀, 네, 다른 거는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 잘 localizing 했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사람으로 변할 때는 하나미 코토하라고 해가지고, 네, 국내판으로는 뭐 앞, 앞에 성을 따가지고 하나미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localizing이 됐고요. 자, 그리고 약간 요정 같은 게 있죠. 프리파라는, 아, 프리파라 아니다. <laughs> 프리큐어는, 네, 뭐 프리파라냐. <laughs> 프리파라고, 갑자기 프리파라 얘기가 나와서. 프리큐어는, 네, 모울은, 네, 한 번씩 이렇게 요정 같은 존재가 있는데, 약간 조력자 느낌이 나는데, 뭐, 예스 프리큐어 때도 있었는데, 그땐 여러 명이었는데, 이번에 한 명밖에 없더라고요. 네, 모룬이라고 해가지고, 뭐, 국내판으로는, 네, 구름에서 이름을 따와서 그런지, 네, 구름이라, 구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제 생각으로는 개인적으로 localizing을 여기 있는 캐릭터 중에서, 네, 가장 잘한 게 아닌가. 네, 이름이 착착 달라붙는 이름으로 localizing 잘 했고요. 구름이란 이름, 네, 제가 예스 프리큐어 때도 좀 직역적인 이름에 좀 직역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잘 살린 케이스입니다. 뭐, 요정들 이름도 그냥 원판 이름에서 약간 변경한 이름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 갈아엎었어요. 네, 프리큐어가 뭐 localizing을 거의 직역해서 하는데 웬만하면은, 네, 좀 특이한 행보죠. 그리고 뭐 악당들 뭐 많은데 뭐 몰라도 됩니다. 악당들 별로 안 중요해요. 뭐 이번에 마법사 프리큐어에서는 별로 악당이 안 중요하기 때문에, 네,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네 명 말면은 웬만한 거 다 알아요. 이 네 명 말면은. 자, 마법사 프리큐어 일 크루 오프닝 두근 마법사 프리큐어입니다. 특이하게 오프닝이 랩으로 돼 있더라고요. 랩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비트박스 뭐 이게 아니라 그냥 주변의 분위기에 맞춰서, 네, 막 던지는 노래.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 막 던진단 말이 좀 심할 수도 있는데 주변에 맞춰서 던지기 때문에 주변 분위기랑 좀 맞아요. 그런 느낌이 나고요. 네, 오프닝 좀 특이합니다. 리듬이. 그래서 궁금하신 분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제가 소개해주는 이유도 오프닝이 특이해서 그런 거예요. 네, 이건 한국판을 그대로 가져왔는데, 어, 큐어 라파파, 네, 큐어 라파파가 그 약간 마법 주문 같은 거예요. 뭐 얘기하면은 뭐라고 하지? 아수르, 아수라 마수라, 뭐 아수라 마수라 <laughs> 뭐지 이게? 뭐 이렇게 마법 주문 같은 거 있잖아요. 열려라 참깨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거라 보면 됩니다. 네, 마법 주문 외우면 엉망진창 대혼란, 욱신욱신 두근두근 들썩들썩 좋아좋아 극적인 대흥분.
눈에 띄기 싫어. 눈에 띄기, 눈에 띄어구나. 눈에 띄어. 그게 싫은 거야. 하늘을 날 때면 정말 위험하잖아. 근데, 근데가 그 근데가 아니네요. 틀렸네. 근데 너에게 한번 걸어볼까? 우리는 마법사 프리큐어. 네, 여기까지가 한, 느-, 한 문단 느낌이고요. 그리고 반주 있다가, 네, 정확히 말하면 여기서 로고가 올라와요. 마법사 프리큐어. 그 다음에 세계는 두근두근 신비로 가득한 원더랜드. 아무래도 마법사 프리큐어다 보니까 원더랜드 넣은 것 같아요. 네, 두리두리 모험 탐험. 찾아낸 꿈의 꿈이 바로 보석일 거야. 다이아몬드 빛을 루비로 퍼뜨려. 사파이어의 바다 출렁이고 토파즈를 향해서 꿈을 밝히면 기적도 일으킬 수 있어. 어떡하지? 취미 따로따로. 관심 대상 각각. 네, 성격도 정반대. 그런 차이가 정말 멋지다고 이젠 말할 수 있어. 네, 여기가 두 번째 문단 느낌이고요. 이 세 문단이 연결돼 있는 게. 그러면서 다음 이게 마지막 문단인데, 사실은 너무 재미있어. 걔가 말하면 원더풀이야. 그러니까 이젠 너도 친구인 거야. 우리는 마법사 프리큐어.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내용을 비슷한 형식으로 다시 반복합니다. 가사는 좀 다르지만. 큐엄 라파파, 네, 마법 주문 외우면 엉망진창 대혼란. 이것저것 그건 무엇, 유쾌 상쾌 해롱해롱 누구누구 대변신. 네, 일단 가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일본판을 거의 직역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도, 어, 일본어에서만 좀 자주 쓸만한 단어들이 좀 보이긴 한데, 그래도 리듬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게 랩이기 때문에 랩 같은 경우는 가사를 바꾸기 좀 힘들어요. 새로 쓰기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대로 잘 직역해서 쓴 것 같고, 약간 좀 어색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일 분 삼십 초라는 짧은 시간에 그래도 나름대로 좋은 노래이기 때문에 노래 자체가 네, 워낙 네, 좋은 노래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개인적으로는 어, 여러분들한테 꼭 네, 추천드리는 네, 애니입니다. 노래도 좋고 어, 엔딩은 제가 안 들어봐서 모르는데 어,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사십팔 을 좀, 네, 마지막 사십구 화였나? 사십팔 화? 사십구 화? 어쨌든 거기 있는데, 거기서 이제 미래가, 그러니까 아사히나 미라이가 이제 뭐지? 이자요이 리코라든지 이제 다른 친구들 못 만나가지고, 네, 마지막에 큐엄 라파파 외치면서, 네, 그 장면은, 네, 되게 슬펐거든요. 제가 생각해도. 그래서 거기 좀 잘 살린 것 같은데, 궁금하신 분은 한번, 네, 직접 한번 보시고요. 어, 저도 다 안 봐서 뭐, 뭐 잘 모르겠지만, 어, 대충은 알고 있어요. 어떤 느낌인지, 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어, 노래가 좀 특이하다, 신선하다는 느낌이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린 거니까, 네, 재밌게 보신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네, 마법사 프리큐어 일 쿨 오프닝이에요. 이 쿨도 있더라고요. 근데 한국판에서는 일 쿨만 했더라고요, 오프닝을. 그래서 뭐 어쨌든 일 쿨이 좋기 때문에 이 쿨도, 이 쿨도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아, 잘 보진 않았지만, 네. 네. 또 이제 프리큐어가 이제 좀 늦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게 이천이십 년에 방영됐는데, 이게 언제 나왔냐? 이천이십 년에 방영됐는데, 일본에서는 이천십육 년에 나왔어요. 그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되게 프리큐어가 이게 너무 느리더라고요. 사 년 정도 텀이 있는데, 사 년은 큰 거예요, 생각보다 텀이. 네, 빨리, 네, 다음 프리큐어도 나왔으면은 좋겠습니다. 네, 저는 또 예스 프리큐어 이후로, 네, 오랜만에 본 또 프리큐어라서 좀, 어, 요즘엔 좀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구나. 옛날엔 좀 평범한 느낌이었는데, 요즘엔 마법사라든지 이런 소재를, 네, 네, 신쿵 프리큐어인데요. 제가 다음 소개해드릴 건 이건데, 어, 이거는 제가 좀 봤어요. 왜냐면은, 어, 지금 뭐지? 애니원 유튜브에서, 네, 업로드가 되고 있어가지고, 어, 이걸 보게 됐는데, 어, 왜 보게 됐냐면은, 아무래도 만화고, 네, 레지나의 스토리가 아무래도 약간 주의 느낌이 나요. 네, 전체적인 느낌은. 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어, 내 주변에 뭐, 레지나 같은 친구가 있다면은, 어, 네, 바로 절교했을 거예요, 저는. 근데 그만큼 만화가 되게 대인배예요. 되게 그 정도로 참아주는 거는 좀 대단한 것 같은데, 어, 일단, 네, 국내판은 약간 무극적인 느낌으로 localizing을 했는데, 뭐 프리큐어에서는, 네, 웬만하면 다 한국판으로 localizing을 하는데, 특이하게 이번에는 무극적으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하기엔 좀 특이하다고 느꼈고요. 네, 주인공이 아이다 마나, 아이다 마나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발음 그대로 읽는, 읽으면은 그 사랑이다, 사랑, 뭐 이런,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 마나가 사랑 애자거든요. 근데 아이도, 네, 사랑이잖아요. 아이다가 뭐 사랑이다 뭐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이름이 그렇게 지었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이, 이사카와 리카, 네, 루시아예요, 한국명은. 그리고 요츠바 아리, 아리스, 뭐 앨리스인데, 뭐 아리스 그대로 뭐 써가지고 뭐 앨리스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켄자키 미코토. 네, 미코토가 뭐 아끼라고 하던데 리라도 아끼예요. 네, 둘 다 아끼 이름에서 따왔고요. 네, 마도카 아구리, 아링이라고 네, 번역을 했습니다. 뭐 이렇게 했고, 제가 나무위키에 좀 찾아봤는데, 네, 이게 뭐 원판에서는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이런 느낌으로. 원판에서는 두근두근 프리큐어인데, 정확히 말하면은 네, 두근두근이 뭐 도키도키니까 뭐 도키도키 프리큐어겠죠. 그건데 국내판에서는 네, 심쿵 프리큐어라고, 이게 토에이 측에서, 토에이가 원작이거든요. 이거 만드는 회사. 거기서 네, 그렇게 방영하라고. 왜냐면은 이때 당시에 프리큐어 인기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걸 살리기 위해서 네, 그렇게 했다 하더라고요. 네, 결론적으로 말하면 뭐 실패하긴 했지만, <laughs> 네. 이게 어, 전체적인 스타일은 네, 이 누구였지? 얘가 만화거든요. 얘가 가운데 있는 얘가, 이 노란색이 얘 만화랑 노란색 머리 얘가 한 명 더 있어요. 그 킹 치코추였나? 킹 지코추, 고추 고추라는 줄 알았어. 거식인 줄 알았네. <laughs> 네, 이상한 상상하지 마시고. 자, 킹 지코 그냥 네, 보스의 딸이라고 할게요. 뭐 보스의 딸이 있거든요. 걔가 네, 레지나라는데, 레지나랑 예, 아이다 마나 얘 사이에서 이제 생기는 내용이 네, 정확히 말하면 레지나가 처음에 친구 되고 싶어서 접근했는데, 네, 처음엔 장난이었겠죠, 물론. 그러다가 네, 어쩌다 보니까 마나랑 뭐 친해지고, 마나가 그 상황에서는 적이기 때문에 되게 뭐라고 할 만도 한데, 다른 애들은 뭐라고 했는데 얘 혼자만은 진짜 네, 쭉 네, 레지나를 챙겨주고 네, 전체적으로 약간 좀 감동적인 스토리를 담고 있고요. 전체적인 구도가 그렇고 중간중간에 뭐 네, 흐름이 끊기는 단계도 있고 뭐 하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인 스토리는 네, 얘네 둘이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가지고 어, 네, 약간 좀 우정의 느낌이 나고 친구, 우정 좀 이런 느낌의 네, 애니라고 네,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천십삼 년이었던가 그때 일본에서 방영된 걸로 아는데, 국내에서는 이천십오 년이었나 십육 년이었나 그때 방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랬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네, 개인적으로 심쿵 프리큐어 네, 음, 이제 좀 레지나하고 네, 아이다 마나 이 두 명의 스토리를 중심으로 다루고 있고, 또 이제 애니원 유튜브에서 무료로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풀 버전은 무료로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네, 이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네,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네, 저는 어, 솔직히 뭐, 네, 뭐 프리큐어를 자주 보는 편은 아니지만 어, 이번에 또 심쿵 프리큐어를 보게 되면서 네, 나름대로 약간 감동적인 스토리가 있었거든요. 저만 이렇게 좀 감성이 풍부한지 모르겠는데 어, 약간 울면서 봤어요. 네, 후반에서는 좀 울면서 봤는데 아, 네. 네, 재밌게 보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꼭 한 번씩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